99도까지 온도를 올려놓아도 마지막 1도를 넘기지 못하면 영원히 물은 끓지 않는다. 물을 끓이는 건 마지막 1도. 힘든가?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한다. 결정적인 순간에 박진감과 긴장감을 가지고 경기를 하는 선수들에게는 그 누구로 당해낼 수 없다. 포기하지 않는 자를 이기는 것은 너무나도 어렵다. 더 많은 꿈을 꿀수록 더 많은 것을 얻는다. 나를 의심했던 사람들로 인해 내가 빨리 달릴 수 있는 자극제가 되었다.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패배로부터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다. 스스로에게 미치고 투수에게 미쳐라. 뒤를 돌아보고 자책할 시간에 한 걸음이라도 나아가는 게 중요했다. 슬럼프를 핑계로 하기 싫은 꾀병이 생기기도 했지만 그럴 때 아주 조금씩 좋아지는 게 보였다. 그 미세한 작은 발전을 토대로 계속 달렸다. 수많은 실패를 인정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계속해서 도전했으며 반복되는 도전마다 할 수 있다는 긍정의 마음을 실었다. 뭔가에 실망하거나 실패했다고 해도 그 안에서 분명 배움이 있을 것이다. 그 배움을 자신의 것으로 가지고 가라. 타인은 신경 쓰지 말고. 나와 싸우고 있는 순간이 제일 힘들어요. 하지만 그 일을 게을리한 적은 없습니다. 매번 그렇게 저 자신과 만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저와의 싸움에서 저는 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진다고 해도 이긴 사람 또한 저일 테니까요. 정말 패배자는 이것이 두려워서 시도조차 하지 않은 사람일 것입니다. 당장 본인과의 싸움을 시작해보세요. 챔피언은 오직 당신뿐일 겁니다. 인생에서 공짜로 얻은 것은 단 한 개도 없어요. 드리블, 슈팅, 컨디션, 부상으로부터 벗어나는 비결 모두 전부 죽어라 노력해서 겨우 얻어낸 결과물이라 믿습니다. 한 발씩 딛고 올라서기 위해서는 패배감부터 버려야 됐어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제 삶은 아무런 문제도 없는 순탄한 인생이라고 보시겠죠. 하지만 저 또한 많은 것들을 포기해왔고 그리고 노력해왔습니다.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희망 속에 현재라는 기회가 있다고 믿어요. 저는 지금까지 9,000번도 넘게 슈팅을 성공하지 못했어요. 300번도 넘게 경기에서 패배도 경험해봤죠. 사람들이 저를 믿어주기 시작했을 때 26번이나 결정적인 슈팅 찬스를 놓쳤어요. 저는 계속 실패하고 실패하고 또 실패했습니다. 그것이 제 성공의 이유입니다. 경기를 잘하고 싶으면 무엇보다도 달리기를 배우도록 해라. 나는 마라톤을 좋아한다. 승리를 위하여 일정한 페이스로 힘차게 달려가는 마라톤이 단숨에 빨리가 아니라 정도전다어로 쉼없이 멀리 달리는 나의 인생 철학과 맞아떨어지기 때문이다. 노쇠한 어느 야구 코치한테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필요 이상으로 공을 많이 던지지 마라. 던지는 쪽이건 받아주는 쪽이건 실수할 기회도 마찬가지로 늘어난다. 사업이나 모든 일에 있어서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음으로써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등산은 내게 있어 건강을 유지시켜 주던 수단에서 이제는 인생의 지혜와 슬기를 터득하게 해주는 스승으로서의 역할도 해주고 있다. 리더는 축구 감독이지 운동장에 나가서 경기하는 선수가 아니다. 마라톤이라는 경기는 스포츠 중에서도 가장 격렬하게 인간 한계에 도전하는 운동입니다. 만약 당신이 운동을 하는 사람이라면 거기서 배운 교훈을 당신의 삶에 적용시키도록 하라. 만약 당신이 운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그 정신을 운동선수에서 빌어오라. 스포츠는 일에 있어서 어떤 결단을 내릴 것인지, 또 힘든 훈련을 어떻게 해낼 것인지 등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다. 모든 투수가 시속 150로 투구할 수는 없다. 그러나 어떤 투수라도 사고, 감정, 긴장 정도 등은 컨트롤할 수 있다. 각자의 기본적인 기량을 바탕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라. 베스트 피칭은 그럴 때 나온다. 스포츠 선수는 기술과 두뇌 회전보다도 인간미가 있어야 하고 노력형이어야 한다. 시간과 기회에는 축구공이 되어라. 많이 찰수록 실력은 좋아지니까. 그러면 전체 게임을 검토하고 가장 중요한 규칙까지도 알 수 있으니까. 야구 시합을 이기고 나서 관중들의 함성이 아직도 귓전에 윙윙거리고 있을 때 코치 선생님이 말씀하시더군요. 이건 알아둬라. 내가 그 공을 쳐내지 못했다면 저 사람들은 너를 인간으로 취급도 하지 않았을 거다.
어떤 이가 제임스 코베트에게 챔피언이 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었다. 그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한 라운드만 더 싸워라. 올림픽 대회에서 중요한 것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참가하는 것이다. 인생의 경영은 마라톤 경기와 같다. 따라서 그 중간 지점에서 도달할 목표를 명확히 설정해서 정열을 불태워야 한다. 인생이란 마라톤이다. 처음 출발이 빨랐다고 끝까지 빠른 것도 아니고 처음에 조금 늦었다고 반드시 마지막까지 늦는 것도 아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달릴 수 있는 끈기와 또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전략의 수립. 바로 그것이다. 1회전만 더 싸워라. 그대의 발이 심히 지칠 때 링 가운데로 발을 끌고 가서라도 1회전만 더 싸워라. 자신을 시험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자연환경에 부딪혀 보는 것이다. 숲과 산과 바다에는 자연이 던지는 어려움에 대항하여 자신을 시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다. 하이킹, 패러글라이딩, 암벽 등반, 요트, 윈드서핑, 급류타기, 스키는 모두 진정한 용기가 필요한 것들이다. 철인 3종 경기야말로 우리 삶을 적절히 표현하는 스포츠이다. 수영에서 1등하는 선수가 그 다음 경기인 사이클에서 뒤지기 시작하더니 마라톤에서 탈락하는 경우를 우리는 흔히 본다. 풋볼 경기장에는 나무도 없고 바위도 없고 숨을 곳도 없습니다. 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1루, 2루, 3루 베이스를 차례로 밟지 않으면 안 된다. 골프는 골이 없는 끝없는 게임이다. 기록은 깨어지기 위해서 있다. 투지는 기술을 초월한다. 플레이어는 자기 외에 그 누구도 비난할 수 없다. 쓰러질지언정 무릎을 꿇지는 않는다. 모든 단점은 장점이 될 수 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 제 삶은 아무런 문제도 없는 순탄한 인생이라고 보시겠죠. 하지만 저 또한 많은 것들을 포기해왔고 그리고 노력해왔습니다. 나보다 더 땀을 흘린 선수가 있다면 금메달을 가져가도 좋다. 강한 팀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팀이 강한 것이다. 약속과 관련해서는 두 가지 선택밖에 없습니다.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둘 중 하나야. 인생은 중간에 있지 않다. 당신이 쓰러지느냐가 아니라 일어나느냐가 중요하다. 불가능한 것과 가능한 것의 차이는 사람의 결단에 있다.
나는 가장 위대하다. 나는 내가 위대하다는 것을 알기도 전에 그렇게 말했다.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는 아무도 하지 않을 때 자신을 믿어야 한다. 나는 마법을 믿지 않는다. 나는 노력과 헌신을 믿는다. 자신감이 없다면 항상 이기지 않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성공이 항상 위대함에 관한 것은 아닙니다. 일관성에 관한 것입니다. 꾸준한 노력이 성공으로 이어진다. 위대함이 올 것이다. 당신은 다른 사람이 하지 않을 때 자신을 믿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당신을 승자로 만든다. 당신보다 더 많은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당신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 성공이 머리에 미치거나 실패가 마음에 미치도록 내버려둘 수 없다. 저는 큰 순간을 두려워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나비도 있지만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만약 당신이 무언가에 준비가 되어 있다면 당신은 두려워할 것이 없다. 나는 모든 패배에서 건설적인 것이 나온다는 것을 배웠다. 최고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 나아지는 것에 관한 것이다.